그리고 조동재 선수도 들어가는군요.
그리고 그렇습니다. 이동률 선수를 대신해서 조동재 선수, 또 서울 이랜드의 미래 중에 한 명인데 이 선수를 투입을 합니다.
그렇습니다.
김원식 선수는 수비 밸런스를 확실하게 뒤로 잡아줄 수 있는 선수고요.
데뷔전이지만 저희 팀이 뭐 동계훈련부터 잘 준비했던 결과가 일단 두 번째, 첫 번째 경기에서 잘 나왔던 것 같아서 상, 상당히 기쁘게 생각하고, 신인 선수가 보여줄 수 있는 패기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던 것 같고, 또 뭐 워낙 형들이 실력이 좋으신 분들이니까 많이 배우려고 하고 많이 따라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오늘 부모님이 경기를 보러 오셨는데 일단 부모님께 제일 감사드리고, 누나도 바쁜데 찾아와줘서 누나한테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뭐 팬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저희 선수들이 좀 더 힘내서 한 발씩 더 뛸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즌은 기니까 시즌 끝까지 꾸준히 잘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